안녕하십니까, two much talker입니다. 음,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은 예, 제가 정말 사랑하는 <laughs> 오리스 다이버스의 육십오 첫 번째 버전이죠. 예, 이 친구의 이 년 동안 사용한 어, 뭐랄까요, 롱텀 사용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어, 이 친구 리뷰는 제가 어, 이 채널 아주 초기 때 찍기는 했는데 어, 그 당시에는 제가 편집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냥 원테이크로 다 찍었거든요. 그래서 막 중간에 말 생각 안 나면 머뭇거리기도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, 이 친구는 제가 잘 찍고 싶어서 그 당시에 꽤 여러 번 찍고 지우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지금 네, 이 친구는 제가 어, 세 번째로 산 오토매틱 시계였고요. 음, 그때 오리엔트 마코, 그 다음에 인빅타 프로다이버 이후에 이 친구를 보게 돼서 사게 됐는데요. 처음에 살 때는 예, 아마 그런, 어, 다른, 어, 시계도 많이 봤습니다. 그때 론진도 보고 그 오리스 에키스도 보고 그랬었는데, 어떤 그냥 기존에 나와 있던 뭐 세이코의 스몰도 보고 그랬는데, 하여튼 기존에 나와 있던 다이버들과는 아주 이제 당연히 복각판이니까 예, 그렇지만 디자인이 아예 다른 다이버 시계이기도 했고, 이 볼록한 돔 유리의 느낌도 너무 좋았고, 그 다음에 이게 무게는 팔십칠 그램에서 되게 가벼운 편인데요. 손목에 딱 올렸을 때는 절대 가볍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. 꽤 묵직하고, 이렇게 이게 영상으로는 설명할 수가 없는데 오리스 시계들이, 어, 오리스 매장에서 여러 개를 이렇게 올려봤는데 전반적인 느낌이 되게 잘, 잘 조율된 단단한 느낌, 이런 그런 느낌을 좀 주는 편이거든요. 이 친구도 손목에 올려보면 분명히 가벼운 시계지만 절대 가볍게 느껴지지 않고 꽤 단단하게 손목에 올라오는 느낌을 줍니다. 아무튼 그 이 디자인을 보고 정말 마음에 들어서 그냥 백화점에서 <laughs> 네, 그 당시에는 할인 많이 받은 줄 알고 거의 백칠십만 원 가까이 주고 샀죠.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그래서 이제 제, 제가 시계에 대해서 점점 더 공부를 하기 시작한 것도 이- 있었던 것 같아요. 왠 그래서 처음에는 되게 좋았다가 시계를 어설프게 알았을 때는 이 친구를 산 거에 대해서 약간 후회도 했다가, 그 다음에 다시 시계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게 돼서는 그 다음부터는 이 친구를 아주 사랑하고 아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샀을 땐 당연히 좋았죠. 비싼 시계 백만 원이 넘는 예, 어, 이런 시계를 그 또 선뜻 사준 집사람에게 매우 감사하기도 하고, 아무튼 그래서 되게 좋아하다가 나중에 조금 알, 알고 나니까 요 그 정도 돈이었으면 면세점에서 태그호이어를 살 수도 있었더라고요. 그리고 좀 중고 오메가나 어, 예, 중고 브라이틀링을 좀 노려볼 만한 가격이기도, 예, 조금 더 보태면 그렇기도 해서 아이고 그랬구나 이러면서 후회를 좀 하다가 이제 나중에 시-, 여러 시계를 경험하고 다시 이 친구를 보니까 이 친구만의 아, 어떤 잘 만들어진 만듦새라든가 정말 깔끔한, 어, 피니시 그런 느낌들이 너무 좋아서 그 뒤로는 아주 아껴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까지 한 사, 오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이 친구의 이제 이 년 동안 사용하면서 이제 유일한 단점은 무브먼트죠. 슬레이타 이 무브먼트가, 어, 이티에이 이팔이사랑 같은 등급의 무브먼트가 들어가 있는데 power reserve가 짧습니다. 삼십팔 시간 정도 되는데 세이코 시계들이랑 돌려 찾아보면 얘만 멈추는 경우가 왕왕 있어서 그것 때문에 제가 첫 번째로 실망을 했었거든요. 그 이외에는 사실 뭐, 어, 흠잡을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. 음, 이렇게 베젤 돌아가는 소리도 아주 좋죠. 소리가 잘 들리시죠? 예, 이 소리도 좋고요. 그리고 이게 이, 이런 다이얼의 만듦새라든지 피니시에서 정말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. 어디 안 맞는 곳이 없어요. 세이코 다이버 같은 경우에 좀 저가 라인은 뭔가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아구가 좀 덜 맞는 것 같아 그런 느낌이 있으면 얘는 그냥 딱 봐도 와, 아구가 정말 딱딱 맞는구나. 자동차로 치면 단차가 하나도 없는 그런, <laughs> 예, 그런 느낌이죠. 네, 뭐 마감도 좋고요. 뭐 이제 딱 하나, 하나 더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이제 백 미터 방수라는 부분인데 뭐 그 부분도 뭐 스노클링 같은 거 할 때는 문제 없고 어차피 내가, 어차피 제가 <laughs> 네, 그 삼십 미터 안쪽으로 들어갈 일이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다이빙에 관심은 있는데 다이버 시계도 많다 보니까 실제로 다이빙에 사용해보고 싶긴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수영을 잘 못하는 편이어서 <laughs> 언제 물에 들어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예, 그 외에는 다 마음에 듭니다. 아, 그리고 뭐 참 그렇게 이렇게 백화점에서 구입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병행 수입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면세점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하면 아주 백만 원 초반대에 가깝게 구입도 가능하더라고요. 그걸 몰랐죠, 그때는. <laughs> 하지만 백화점에서 구입한 거에 대해서는 또, 어, 어떻게 보면 후이, 어, 후회는 없습니다. 어, 제가 시계를 아주 모를 때 저 집사람은 시계를 좀 알고 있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어, 예물 고를 때 집사람이 태그호이어 같은 거 시계를 사면 어떻겠니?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아니 나는 시계, 어, 그런 거 잘 모르니까, 어, 스위스 시계가 좋다면 난 스와치를 사겠어 라고 하면서 스와치를 샀었거든요. 그랬는데, 어, 이 친구를 사주면서 그때 예물을 할 때 그러니까 비싼 거 사지 그랬어 라면서 이제 사줘서 저한테는 이게 어떤 감정적으로 또 되게 어, 의미가 있는 친구이기도 하고 예물시계죠, 저한테는 이게. 그리고 또 이제 어떤 시계에 더 깊게 빠지게 된 어, 계기를 만들어준 친구이기도 하고 어, 벌써 이 년 동안 꾸준히 사용하면서 또 어떤 트러블 없이 쭉 어, 가는 친구이기도 하고. 아, 그런 것도 있죠. 제가 일제 무브먼트만 사용하다가 스위스 무브먼트를 사용하니까 또 느낌, winding하는 느낌도 그렇고 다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음, 이런 또 재미난 그런, 그런 차이들이 있구나라는 걸 또 알게 돼서 그래가지고 이제 시계를 더 깊게 공부를, 공부라기보다는 경험을 하게 된 거죠. 야광 같은 경우도 음, 세이코 다이버만큼 밝진 않지만 야광점이라든가 시분 초침 같은 경우에 충분히 밝거든요. 하지만 다이얼 쪽에 있는 야광은 그렇게 밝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다이버를, 다이빙을 하는 상황이라면 분침과 야광점의 선명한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충분히 이해할 만한 것 같고요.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예, 사십 밀리미터에 뭐 사십팔 밀리미터 정도 되나? 높이는 유리 때문에 십삼 밀리미터, 예, 그렇게 좀 그렇게 되는데 손목 위에서는 뭐 당연히 예, 손목 위에서는 당연히 절대 크지 않습니다. 사이즈 아주 적절한 사이즈고요. 지금은 러버, 여름이라서 또 러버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빈티지한 느낌의 가죽, 갈색, 뭐 두꺼운 뭐 브라운이라든가 어, 어두운 브라운이라든가 이렇게 갈색 줄을 사용하게 되면 어, 다이얼 자체가 좀 어떤 분들은 뭐 이게 정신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가죽줄 사용해서 겨울에도 많이 찾거든요, 실제로. 예, 활용도가 높은 시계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. 요새 보니까 저기 중고로 나오는 게 뭐 많이 비싸지 않더라고요. 팔십오만 원, 뭐 구십만 원 선에서 거래되는 것 같은데 기왕이면 어, 스탬핑이 있는 뭐, 어, 왜냐면은 저기 병행은 그때 상당히 저렴하게 한번 풀린 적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뭐 기왕이면 예, 백화점 구입해 백화점 스탬핑이라든가 면세점 스탬핑이 있는 녀석으로 어, 중고 구매를 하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이, 어, 첫 번째 에디션이죠. 이 다이얼 디자인을 되게 좋아합니다. 두 번째 디자인, 두 번째 다이얼, 이게 두 번째 버전이 있거든요. 그건 사십이 밀리미터에 이렇게 인덱스들이 점으로 되어 동그라미 원으로 되어 있는 건데, 그 친구는 그냥 좀, 아, 그냥 다이버 시계구나. 약간 평이한 다이버 시계의 느낌이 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친구는 정말 이 친구만의 유니크한 디자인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 친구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. 물론 제 시계이기도 <laughs> 하고요. 네, 오늘은 간단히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, 하겠습니다.
이 롱텀 같은 경우, 롱텀 사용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, 어, 이게 재탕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도 그런데 다, 단기간 잠깐 경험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랑 장기간 사용을 해서 느끼는 부분이 좀 다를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이런 걸 마련을 했, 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네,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 또, 또, 또 다른 저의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즐거운 오늘 되세요. 왜냐면 우리는 오늘을 살고 있으니까요. 네, 감사합니다.